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우리 요나서 삼 장 우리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봐야 되나, 우리 시간 관계상 십 절만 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요나서도 봐도 그죠? 하나님이 행한 것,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봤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돌이키셨다. 이게 하나님의 정말 마음인 것 같아요. 음, 정말 죽어도 마땅한 우리를, 정말 재앙을 줘도 마땅할 만한 우리인데 하나님께 돌이켰다 하는 순간부터 그것을 멈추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용서예요, 용서. 우리는, 어, 우리는 세계복음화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또 우리는 그렇게 내 마음속에 하나님, 저는 세계복음화 하는 사람입니다. 너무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다 보니 어떻게 세계복음화 하지? 라는 것이 사실은 물음표일 때가 많습니다. 아, 우리가 세계복음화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할 만큼 우리에게 힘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계복음화 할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람도 붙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내 목표를 이루리라 라고 하면서 막 더 전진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힘을 주셔야, 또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붙여주셔야, 하나님이 일을 진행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또 급한 것도 아닙니다. 또, 아, 또 못하면 어떻습니까 또. 그죠?
어, 우리가 그런 거룩한 부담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사람들은 거의 수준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사람들의 아이큐가 거의 백이십에서 백삼십이라고 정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거의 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그 수준들입니다. 거의 뭐 하나, 하나씩 둘씩 뭐, 뭐 팔십까지 내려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백오십까지 올라가기도 하고, 근데 그 백오십에서 팔십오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사람의 힘도 마찬가지죠. 사람의 힘도 여러분 막 오백 킬로그램 다 들 수 있으세요? 못 들잖아요. 사람들의, 어, 거의 듣는 이 수준들이 거의 이백 킬로그램 밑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뭐 조금 더 드는 사람들은 뭐 이백십, 뭐 이백이십 뭐 이렇게 드는데, 거의 사람들의 힘들도 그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수준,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부단하게 막 노력을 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정말 귀신의 힘을 빌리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막 굉장히 막 노력을 해가지고 그 한계, 그 수준을 확 넘어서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어떤 힘이 필요하냐? 그, 그리, 평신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힘이, 다른 능력이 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준은, 어, 예루살렘 일뿐인데, 우리의 수준은 온 유다일 뿐인데, 저 땅끝을 보려면 어떻게 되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른 수준, 다른 힘, 다른 능력, 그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힘을 받게 하는 그것이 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 오늘 우리가 그 힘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 힘이 이쪽 저쪽에서 막 다른 사람들이 막 이쪽 저쪽에서 막 찾으려고 해요. 막. 왜? 자기의 수준, 자기의 한계를 알거든. 근데 그 수준과 한계를 넘어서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것이 필요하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을 때에 너네들의 그 한계, 너네들의 수준, 너네들의 그 머물러 있는 그 능력을 뛰어넘게 된다. 그래서 많은 종교단체에서 그 힘, 그 능력을 가지려고 막 애쓰잖아요. 막 애쓴다니까요. 오늘 우리에게도 그 힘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힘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능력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 여러분, 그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했던 옛날에 그 손양원 목사님 아시잖아요. 그 손양원 목사님이 예, 예전에 그 전남 여수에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애영원이라는 나병 환자 촌에서 살았는데, 그 손양원 목사님이 그 여러 가지 그 일제 치하에서 그 여수 반, 여수 반란 사건을 통해서 그 아, 그 아들 둘을 잃습니다. 그 아들 둘을 잃어요. 그 죽인 사람이 누구였냐면 그 양재신이라는 사람인데 아주 잔인하게 죽입니다. 그 아들 둘을. 근데 그 얼마나 그 아들 둘을 이렇게 봤을 때, 어, 죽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근데 이 목사님은 다른 수준, 다른 능력, 다른 힘이 있다 보니 어떻게 하느냐, 그 양재신이라는 그 사람을 어떻게 하냐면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그거. 왜냐면 그 자기의 자식들을 죽인 그 양재신이라는 사람을 자기의 친자식으로 받아들인다? 그 나중에 양재신이라는 사람이 고백을 하잖아요. 자기는 이때까지 그런 큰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고백을 합니다. 도리어 그 사람이 큰 사랑을 받았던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람이 전도자가 되는 일들이 있었다니까요. 여러분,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정말 다른 힘, 다른 능력이 필요하구나. 그 다른 힘, 다른 능력이 어디였냐면 용서였습니다. 괜찮다라는 거예요. 상관없어. 하나님은 나를 구속하시고 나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도 마찬가지. 너도 그 힘이, 너도 그 능력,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으면 너도 달라질 수 있어 라고 했던 거죠.
여러분, 여러분 많은 것들이 필요한 것 같지만 많은 것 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힘을 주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많은 부분들을 볼 수 있는 것인데 그거 쉽게 안 됩니다. 그 벽이 있다니까요. 넘어설 수 없는 내 한계의 벽이, 넘어설 수 없는 나의 여러 가지 벽들이 쫙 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뭐라 되어 있냐면, 너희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했습니다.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에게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여러분을 다 이렇게 발목을 탁탁 잡고 있는 것들이 있다니까요. 사단이요, 여러분을 경주할 수 없도록, 뛰어갈 수 없도록 벽을 치고 여러분의 발목을 탁탁탁탁 잡는 것들이 있습니다. 왜? 뛰어가면 큰일 나거든. 그 벽을 넘어서면 큰일 나니까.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없도록, 그 수준을 넘어설 수 없도록 여러분을 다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어떻게 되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쪽 끝에서 그리스도와 그, 그 많은 전도자들이 막 응원하고 있다니까. 괜찮아. 이렇게 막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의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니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그거 옆에서 우리가 막 경주를 막 하는데 저 앞에서 막 얘기하는 겁니다. 저 괜찮아 이러면서, 나도 그랬어. 그걸 넘어서면 돼 라고 저 경주하고 있는 우리를 응원을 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다 뛰어넘는 그것이 뭐냐? 용서예요, 용서. 우리가 그것이 딱 되면은 정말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정말 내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 보세요 한번. 야, 제가 그걸 보면서 나도 못하겠는데 저거는. 아, 나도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우리는 막 외치잖아요. 하나님, 저는 세계복음 하겠습니다.
우리 세계복음화가 아닌 우리 안에 먼저 그 발목을 잡고 있는 거, 우리 안에 큰 벽들이 넘어서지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에도 야, 니는 어, 돼, 너는 안 돼. <laughs> 너는 안 돼. 요나를 볼, 요나와 그 어, 니느웨 성에 있었던 사람들을 볼 때 너는 안 돼 했는데 그들이 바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봅니다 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이여 멈춰 이러는, 멈춰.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탄은 가정을 멸망시키고 후대의, 후대의 결혼을 무너뜨리고 문화와 경제의 흑암을 만들어놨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나 외에는 안 보이게 해서 후대들이 네피림의 마귀에 잡힌 것입니다. 이것이 세계와 후대와 문화화되고 있는 것은 더욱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해결할 길은 여자의 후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방주 안에 들어와야 사는 것인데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그것도 산꼭대기에다가 노아 방주를 만들어 놓고 너와 너의 자식과 너의 후대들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바벨탑 동네를 떠나 하나님이 지시할 곳을 가야 한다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에 이 영적 재앙의 전염병이 세계화되는 것을 막는 것이 뭐냐? 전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전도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하면 정말 하나님이 돌들로 하여금 깨어서 외치게 하시잖아요. 나귀를 깨어서 외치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그 전 세계, 하나님의 그 영적인 재앙의 전염병을 막는 그 축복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야. 여러분, 가는 곳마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다 라는 것을 정말 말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전도하시다, 전도 안 하시다 이걸 떠나서 그건 접어두고, 내가 마음에 전도가 있다, 부담이 된다, 안 된다 이걸 떠나서 그게 여러분 보여지냐는 것이죠.
우리의 후대는 요나처럼 억지 선교가 아니라 정말 세 가지의 뜰, 그죠? 삼뜰을 세팅해서 정말 이 시대를 어, 정말 살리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 요나의 기도, 그 니느웨 성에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 여러분 가는 곳마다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마다 정말 역사는 흑암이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른 힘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수준, 보통 사람들의 능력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세계복음화 할 수가 없는데 이미 답을 주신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 이 성령이 예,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이시오니 오늘 그 위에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오니 오늘 만물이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복종케 되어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하늘도 땅도 복종케 되어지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곳마다 왕 되시며 선지자 되시며 제사장 되시는 그 일들을 하시는 그 축복의 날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움직여지는 날 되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